안녕하세요. 다육이로 마음을 다스리는 꽃길금다육 인사드립니다. 자, 지금 요 아이는 제가 적심했던 아이인데 이 원종 몰개인인데 이 아이는 적심해서 뿌리 내릴 때마다 좀 힘이 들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이제 완전한 활착을 하였고, 자, 여기 완전히 활착했고 원종 몰개인이고, 자, 요 아이 또 밑에 자구들이 요렇게 예쁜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. 요렇게 그것도 완벽한 아이들로. 그래서 저는 막 한동안 애를 태웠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활착을 하니 또 고맙기 그지 없습니다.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지금부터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. 네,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436번. 자, 이 아이는 아르테미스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난번 영상에 이 아이 형제 모주들을 매다이 선보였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지금 정말 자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단하고 예쁩니다. 자, 아르테미스금, 지금 사이즈가 약 한 5.5, 5.5, 6cm 거의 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작지만 너무 완벽하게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특징이 보면, 자, 이 입장 끝에 보면 동글동글하고 통통한 게 또 이 아이 특징인데, 지금 보시면 이 아이가 작지만 자기 본연의 모습 완전히 발휘 다 하고 있습니다. 아르테미스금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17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436번이었습니다. 다음은 437번, 438번입니다. 자, 오늘 이 아이는 이렇게 이종 모둠에 판매 가격 5만원입니다. 먼저 437번의 이종 중에 첫 번째 아이 마리아 복륜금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지금, 자, 이렇게 층수도 이렇게 있는 아이고요. 전체적으로 금도 너무 예쁘게 이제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첫 번째 아이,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요, 마리아 뭐 거의 11cm입니다. 11cm고, 야, 봉인이 너무 예쁘게 잘 든 아이입니다. 자, 두 번째, 자, 엘크혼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, 엘크. 와, 오늘 이렇게 오늘, 이종 한 모둠에 이제 판매 가격 5만원인데, 야, 마리아도 사고 싶고 엘크도 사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오늘 요런 아이 이렇게 이종 요런 가격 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엘크혼 사이즈는 뭐 거의 8, 9cm입니다. 자, 요 엘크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층수도 좋고 첫째 엘크의 모습을 완벽히 갖춘 아이입니다. 437번. 자, 이렇게 마리아랑 마리아 2종 5만원입니다.
다음 438번. 자, 첫 번째 아이, 자, 마리아 쌩얼입니다. 야, 오늘 정말 여러분들 요런 아이들 정말 대박가입니다. 정말 정말 대박가이고, 야, 요런 아이들은 자, 마리아랑 엘크 요런 아이 이종 모둠에 5만원 요런 또 요렇게 할 또 기회가 있을까요 싶은데, 자, 마리아 공룡금 이 아이 사이즈도 거의 뭐 11cm 넘습니다. 다음 엘콘처라, 요 아이 한번 보십시오. 이 아이도 지금 엘크가 조금 앞에 아이 보다가는 조금 사이즈가 작지만, 엘크 완전 입장도 한엽이고 너무 엘크로서 너무 예쁜 아이고, 자, 제가 사실 아끼는 아이인데, 자, 7.8cm쯤 되는 아이입니다. 이 438번 오늘 요렇게 이종 한 모두 5만원. 와, 이 어디를 둘러보셔도 요런 가격에 판매하는 곳 없지 싶습니다. 438번 2종 5만원입니다. 다음 439번. 자, 이 아이는 누굴까요? 자, 이 아이는 누구냐면 대왕백금입니다. 지금 손톱끝이 너무 예쁘고, 대왕백금의 매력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얗게 올라오는 금들이랑 이렇게 지금 손톱끝에서 이제 물듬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가을을 더욱 환상적으로 만드는 대왕백금입니다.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요, 뭐 거의 6cm고, 오늘 요 아이는 지금 실뿌리가 있는데, 이 아이 439번, 자, 대왕백금. 자, 여기서도 한번 보시고, 자, 요런 아이입니다. 다음은 440번. 자, 이 아이는 누구냐면 이 아이는 콩마리아입니다. 콩마리아 지금 안쪽 얼굴을 보면 쌩얼입니다. 쌩얼인데 지금 좀 뒤틀려 가고 있는데, 뭐 뒤틀리면 어떤 변화가 올지, 자구를 지금 내려고 하는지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, 콩마리아가 보면 특히 쌩을 보면 완벽하게 나오는 아이도 있지만, 그래 요렇게 약간 무지랑 요렇게 반반 요렇게 섞여 있는 아이들도 이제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이쪽 한쪽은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아이고, 지금 요쪽으로 여기 오른쪽 요쪽으로 지금 이렇게 좀 나오니까, 이런 아이는 저는 오늘 자, 이렇게 층수도 이렇게 놓습니다. 한 요아론 아이는 이쯤에서 한 뭐 커팅을 하시면 밑에 자구는 또 잎이 이렇게 많이 크고, 지금 이 아이가 많이 크고, 그러니까 이제 자구를 받으시면 예쁜 아이들이 좀 제 생각에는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오늘 이렇게 자 15, 10, 15 거의 뭐 14, 15 되는 아이인데, 오늘 요 아이 판매 가격은 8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아이, 자, 꼭 요런 아이는 꼭 구매하시면 하셔서 지금 물기 조금 빼시고 적심을 커팅하시면 좋겠습니다. 440번 콩마리아 8만원입니다.
다음은 441번. 자, 이 아이는 엘콘 철화입니다. 와, 엮임을 한번 보시면, 자, 이렇게 빈틈없이 차곡차곡 차곡 이렇게 <laughs> 자기가 철화인 줄 알고 이렇게 차곡차곡 엮임이 맺어갔습니다. 요 끝까지 이렇게 끝끝내 이렇게 엮임이 이렇게 잘 엮여 있고요. 자, 지금 이렇게 층수도 이렇게 놓고, 자, 지금 이 아이가 지금 중간에 보면 또 물도 이렇게 잘 들어 있고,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9cm고요. 자, 이쪽 사이즈 9cm고, 이쪽 사이즈는 뭐 거의 뭐 10cm입니다. 자, 오늘 441번 엘콘 철화 오늘 착한 가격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진짜 이런 가격은 정말, 제가 또 엘크를 또 많이 또 이렇게 번식을 해드릴게. 착한 가격 4만원에 판매합니다. 다음은 442번. 자, 이 아이는 엘콘 금입니다. 엘콘 금. 와, 이 아이 지금, 자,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엘콘 특성이 지금 너무 잘 나타나고 있고, 자, 층수도 보시면, 자, 이렇게 높은 아이입니다. 그런데 여기 한쪽에 여기 약간 금, 한쪽이 지금 약간 무지 형태로 나왔지만, 저 밑에 입장은 또 다 또 금이 완벽하게 있는 아이들입니다. 자, 요런 아이는 오늘 데리고 가셔서, 저는 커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 요쪽 한쪽 입장에 그 약간 무지 때문에 제가 오늘 판매 가격은 25,000원에 판매하고, 이 아이 사이즈가 제가 조금 전에 재었는데 9cm입니다. 오늘 442번 엘콘 금 판매 가격 25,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443번. 자, 이 아이는 자, 한엽 마리아 철화. 자, 한엽 마리아 철화입니다. 자, 이 아이를 보시면 얼굴이 지금 3개로 있습니다. 위에 보면 하나, 둘, 3개로 이렇게 있고, 자, 이렇게 한엽으로 너무 예쁘게, 자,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지금 오늘 이 아이 사이즈는요, 뭐 거의 12, 13cm고 12cm입니다. 자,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은 30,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400, 대형종은 입장이 아주 넓고 막 크게 키우면 막 완전 크게 크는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443번이었습니다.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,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또 고맙습니다. 꽃길금다육이었습니다.